닭이 날개를 펴지 못하듯 나도 언젠가 날고 싶었다. 박은미, 자연과 닭, 그리고 기억의 회화. 할머니의 꽃밭은 제 유년기의 기억이에요. 박은미는 인터뷰의 첫 마디를 그렇게 시작했다. 작가에게 꽃밭은 단순한 풍경이 아니라 어린 시절의 감정과 자연의 냄새가 스며든 장소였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늘 닭들이 꽃밭 사이를 자유롭게 돌아다녔어요. 울타리도 없고 제약도 없는 그 모습이 지금 생각해보면 제 인생과도 닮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는 닭을 자신과 닮은 존재로 본다. 날개를 가졌지만 멀리 날지 못하는, 그러나 여전히 하늘을 향해 있는 생명체. 닭이 하늘을 훨훨 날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며 제 자신을 떠올렸어요. 분명히 꿈이 있는데 그걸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래서 닭과 나, 우리 모두가 언젠가 함께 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으로 그림을 시작했어요. 이번 전시 할머니의 꽃밭에는 삼십여 점이 넘는 채색화가 걸린다. 작품 속에서 닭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삶의 상징이자 정서의 매개로 존재한다. 작가는 닭을 통해 인간의 내면과 기억, 그리고 자연의 생명성을 함께 노래한다. 박은미는 오랫동안 장지 위에 채색하는 기법으로 작업해왔다. 서양화를 전공했지만 재료의 근원을 되돌아보며 한국적인 색을 탐구하기 시작했다. 처음엔 서양화의 아르시지를 썼어요. 그런데 알레르기가 생겨서 장지를 접하게 됐죠. 그런데 어느 날 외국에서 전시를 보고 느꼈어요. 우리가 서양의 것을 그대로 옮겨오면 그건 결국 우리의 색을 잃는 일이라고요. 그때부터는 우리 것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으로 장지 채색화를 시작했어요. 그녀는 채색의 공정을 시간의 층으로 쌓는다. 한 번 올리고 말리고 또 올리고 때론 팔십 번 이상 색을 터집혀요. 색이 쌓이면서 익어가는 거죠. 그래서 제 그림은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색이 더 깊어져요. 작가가 직접 백반을 끓여 올리고 안료를 조율하며 감정의 온도를 붓질에 실어 나르는 과정은 장인의 작업이라 부를 만하다. 한번 칠할 때마다 감정을 한 겹씩 입힌다고 생각해요. 공기의 흐름, 계절의 냄새, 빛의 온도를 붓으로 느끼는 거죠. 박은미의 화면에는 닭과 태양, 매화가지, 그리고 자연의 빛이 공존한다. 그에게 닭은 단순한 소재가 아니라 우리 민속의 상징적 존재다. 닭은 예전부터 벽사의 상징이었어요. 정초의 대문에 닭을 그리기도 하고 혼례에도 상여에도 닭이 들어갑니다. 닭이 새벽에 울면 태양이 나온다는 뜻이잖아요.
어둠이 물러가라, 새날이 온다는 신호예요. 그는 프랑스 축구팀 토트넘의 엠블럼에도 닭이 있다는 사실을 언급하며 웃었다. 닭은 나라를 막론하고 상징이 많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닭은 좀 달라요. 암탉은 모든 걸 나눠주는 씨암탉의 의미가 있거든요. 장닭은 절대 암탉을 해치지 않고 지켜요. 그런 보호의 상징을 작품 속에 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의 닭은 단순한 생물이 아니라 빛의 존재로 재탄생한다. 태양 아래의 닭은 강렬한 색채로 화면을 지배하고 동시에 평화와 생명의 기운을 품는다. 대표작 산책투에는 가을빛 속을 걷는 한 인물이 작게 등장한다. 작가는 그 인물은 결국 나 자신이라고 말한다. 작가들은 다 그림 속에 자기 자신을 집어넣어요. 제게 그 길은 인생이고 그림은 길 위의 노래예요. 그에게 길은 단순한 풍경이 아니라 삶의 이야기다. 계절이 바뀌고 빛이 기울어도 그 길 위에는 늘 누군가의 발자국이 남는다. 사람, 닭, 꽃, 그림자 이 모든 것은 서로 다른 세대를 잇는 삶의 순환이 된다. 닭과 사람, 자연은 영원히 같이 가야 해요. 늘 생각했어요. 그림이란 결국 나와 자연이 함께 걷는 여정이라는 걸. 박은미의 그림을 마주하면 색이 먼저 말을 건다. 강렬한 붉음, 투명한 노랑, 그리고 절제된 여백의 흰색. 그녀는 이 대비를 의도된 균형이라 말한다. 색의 대비를 억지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어울릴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노란색을 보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하셨잖아요. 그런 게 바로 색의 힘이에요. 색은 감정이에요. 그리고 감정은 결국 사람을 연결하죠. 그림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일, 그게 제 삶이에요. 박은미에게 예술은 화려한 기술보다 감정의 공유에 가깝다. 그는 어머니의 존재가 자신의 미적 근원이자 정신적 원동력이라고 말한다. 돌아가신 어머니의 따뜻함이 제 그림에 스며 있어요. 제가 할머니의 꽃밭을 그릴 수 있었던 것도 결국 어머니의 마음에서 비롯된 거예요. 그녀는 조용히 덧붙였다. 그림은 저에게 세상을 바라보는 또 하나의 눈이에요. 닭이 하늘을 보듯이 저도 늘 위를 바라보며 그려요. 언젠가 정말 날 수 있을 때까지. 전시 정보. 박은미 초대전 할머니의 꽃밭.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 수요일부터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까지. 장은선 갤러리, 서울 종로구 운이동 십구 번지. 오픈 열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아름다운 감동이 오래도록 머무는 장은선 갤러리의 여운을 담아 다음 아트플렉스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